다 바뀌 올라갔는데 길이 이렇게 돼 있, 다 바뀐 거네? 차 올라가는 길 없었을 거 아니야. 맞지?
응, 아니 있었지. 와,
사진 하나 찍어줘?
아니? 와, 여기가 이렇게 넓지 않았는데 올라가는 계단이 그냥 시멘트 바닥이었거든.
이렇게 아니지. 아니, 이렇게, 이랬, 이랬겠지. 그러니까 이 정도도 폭은 똑같겠지.
아니, 안 똑같았어.
아, 그럼 요거 옹벽 세우면서 이렇게 다 밀은 건가?
한, 한 이거 삼분의 이도 안 됐나 싶었어.
그러니까 옹벽 세우면서 더 이쪽으로 밀었나 보다.
어, 여기 등나무는 다 없어졌네? 이쪽에 쫙 등나무가 있었는데. 그래서 맨날 송충이 떨어지고.
어이구, 진짜. 초등학교는 다 이렇게 높아.
응.
다도 그랬었는데.
어, 여기 닫혀있네?
아, 아니겠지.
와, 아파트가 다 세워져서. 와, 나는 한신 아파트가 꽤 멀리 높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학교 못 들어가나 본데?
아니, 이렇게 뒤로.
아, 출입구 이쪽에 있나 보다.
이렇게 삥 돌아야 돼. 아, 저기.
와, 굉장히 여기 오천 명이 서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작아졌지?
교실을 증축했나 보지, 다.